얼마 전에 한 영상을 보고 예전에 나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아 조금 울컥했다.
좋아하는 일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일하면서 있거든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누군가한테 좀 필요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게 좋아서. 근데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아직도 계약직으로만 다니고 있어요.
어, 어.
불안하고 힘들어요.
아, 물론 요즘 막 계속 그 승진하기도 힘들고 직업적인 부분으로 고민을 굉장히 많이들 얘기해 주시거든. 어? 이직도 생각하고 퇴사도 생각하고. 근데 계속 계약직이란 법은 없어. 어느 순간에 분명히 본인의 목표점을 찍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밝은 모습을 그냥 그 사회에 쩌든 걸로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밝음만 계속 유지해줘. 어.
오늘의 주제, 좋아하는 일, 해야 하는 일. 성공한 사람들의 강연이나 인터뷰를 볼 때면 이런 생각이 들곤 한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들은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을까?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로 삶의 어려움이 있었을까? 정확한 답은 없겠지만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들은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겠지만서도 하기 싫은 일, 해야 하는 일 모두 동시에 하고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한다. 좋아하는 일을 하자니 현실에서는 어려움이 있고 해야 할 일을 하자니 이게 모두가 사람 사는 길인가 의심이 들고 할 일부터 하고 하고 싶은 일은 나중에 하자니 삶이 너무 힘들고 하고 싶은 일을 우선으로 두자니 해야 할 일을 못한 탓에 즐거움은 점점 부담감으로 변해간다. 정확한 답 과연 있을까? 30대 후반이 되고 어느 정도의 경력이 쌓이다 보니 예전에 알지 못한, 아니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몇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다. 마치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듯 좋아하는 일을 찾아보라는 그 말. 이 말을 듣고 나는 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 그러나 매번 실패했다. 재미는 있지만 못하니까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고, 잘하긴 하지만 딱히 흥미가 있지 않으니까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나에게 맞는 좋아하는 일, 도대체 무엇일까? 내가 찾은 첫 번째 답. 좋아하는 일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었다. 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은 정해져 있지 않다. 즉, 어떤 일을 찾아서 내가 좋아하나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게끔 만드는 것이었다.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도 바쁜 일상 속에서도 좋아하는 일을 만들면서 즐거움을 찾는 거지 나에게 딱 맞는 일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귀찮고 힘든 일을 할 때도 좋아하는 누군가와 함께하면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있고, 어렵고 잘하지 못해도 발전이 있고 주어지는 보상으로 뿌듯함을 느낀다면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있는 거였다. 예를 들어보자면 나는 회사 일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런데 사실은 그 일 자체를 좋아한다기보다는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즐겁게 일하고 회사에서 나오는 밥도 맛있다 보니 결국 좋아하는 일로 바꿀 수 있는 거였다. 지금 좋아하는 일을 못하거나 아직 찾지 못했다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나 자신을 즐겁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두 번째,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다 때가 있다. 예를 들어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은 아마 지금 좋아하는 과목을 찾는 것보다 무엇이 부족한지 자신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돈이 없어서 월세는 밀리고 핸드폰 값도 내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면 어쩌면 지금은 좋아하는 일을 찾을 때가 아닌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찾아야 할 때일 수도 있겠다. 남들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사는데 나는 그럴 돈도 여유도 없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계획적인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를 정하고 할 일을 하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다. 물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게 쉽지 않다. 물론 불가능이라는 얘기도 아니다. 그래서 나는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틈틈이 하는 방법을 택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여유가 생기면 알게 될 것이다. 꼭 금전적인 여유가 아니어도 심적인 여유랄까? 내 삶은 도대체 왜 이래? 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조금씩 다른 일을 시도해볼까? 라는 자신감을 얻게 된다. 세 번째, 좋아하는 일에 대한 정의. 좋아하는 일이란 꾸준히 잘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못해도 즐겁고 부족해도 만족하고 힘들어도 행복한 걸 의미하고 있었다. 즉, 좋아하는 일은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숨 쉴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준다고 해야 할까? 잘해야 하고 열심히 해야 하는 세상 속에서 유일하게 그렇지 않아도 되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냥 대충 하더라도 한번 해보는 것이다. 그러다가 아니면 어쩔 수 없고 또 하다 보니 즐겁고 좋으면 꾸준히 할 수 있는 거였다. 정리하자면 좋아하는 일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었다. 어느 환경에 있든 어떻게 하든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금씩 삶의 변화를 주는 시작으로 차근차근 하다 보면 내가 이걸 좋아하는구나 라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었다.
Hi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키는 것 같아요. 다들 안녕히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온종일 영상을 편집을 하고 이제 업로드하기에 앞서 지금 앞에 말씀드린 내용에 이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이제 4월이어서 그런가 이제 새학기가 시작되고 학생분들이 많이 바쁘게 이것저것 할 시기여서 그런지 굉장히 동일한 질문에 이메일을 많이 받았어요. 지금 하는 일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고, 그리고 어떤 분은 직장인이신데 내가 이 일을 계속 해야 하는지 굉장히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았고, 그런 이메일들 보면서 저의 예전 모습도 생각이 났고, 이제 제가 모든 이메일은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자신 있게 저는 이랬는데 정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라는 대답을 자신 있게 해줄 수 있을 때만 좀 회신을 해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아무래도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거기 때문에 저에게 이메일로 문의 주실 때 굉장히 저는 그냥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회신을 못 드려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아무래도 제가 초중, 고 다 외국에서 다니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 검정고시도 받고, 대학교도 외국에서 다니고, 로스쿨도 다니고, 편입도 해봤고, 많은 분들이 고민되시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다 보니까 저에게 이제 상담, 의견을 여쭤보시고는 하는데, 우선 요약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의 삶에 다른 사람이 그 어떤 말을 해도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게 그게 곧 정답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떻게 하지? 내가 지금 어떤 선택으로 인해서 나의 앞길이 아니면 나의 미래가 달라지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저도 그랬고, 그리고 그게 사실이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미래가 달라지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리고 또 그게 인생이고, 또 잘못 선택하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은 글쎄요, 잘못이라는 선택은 전 없다고 생각해요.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대신 돌아가는 과정 속에서 더 많은 기회와 배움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예상치 못한 길로 간다고 하면은 또 그 길을 통해서 새로운 문이 열릴 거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부분 저도 물론 다 경험해봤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내가 왜 그걸로 고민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앞에 지금 나온 영상과 이어서 말씀을 조금 더 드리자면은, 좋아하는 일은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마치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 마치 정말 정해져 있는 것처럼, 정해져 있는 거 내가 그냥 찾기만 하는 것처럼. 그런데 여러분, 제 경험으로는 그게 아니었어요. 제 경험으로는 아무리 찾고 찾고 또 찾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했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명확한 답이 있는 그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제 나 이거 좋아하는구나, 나 이걸로 행복해하는구나 라고 느꼈냐면요, 제가 제 자신이 그 어떤 특정한 일을 좋아하게끔 만들 때 제가 행복을 느꼈고, 아, 이거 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좋아하는 일을 찾는다고 할 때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이게 나한테 잘 맞고 내가 생각보다 덜 힘들고 그리고 생각보다 돈 많이 벌고 생각보다 즐겁네 라는 그 어떠한 직업이나 아니면 액티비티를 찾잖아요. 액티비티가 한국말로 뭐더라? 어떤 활동을 찾잖아요. 그런데 저는 좀 다르게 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다 찾다 더 이상 안 되니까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좋아하게끔 만들어 버리자 라고 방향을 좀 바꿨었거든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예전에는 회사 가는 게 너무 싫었어요. 물론 이 일도 많았고 일을 해야 된다는 압박감도 있었고 승진 이런 것도 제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월급이 높은 것도 아니었고 정말 가기 싫은 환경이었죠. 그런데 제가 이제 직장을 매일 나가야 되잖아요. 매일 다녀야 되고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걸 잘 알기 때문에 대책을 세웠죠. 돌아보면 제가 일을 굉장히 어려워했던 가장 큰 원인은 그 압박감, 그리고 즐겁지 않은 환경, 그리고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스트레스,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나는 이 일이 맞지 않구나, 나는 이 일을 계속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환경을 한번 바꿔봤어요. 일할 때도 좀 맛있는 걸 먹어가면서, 그리고 동료들과 즐거운 이야기도 같이 해가면서, 그리고 답답한 회사에만 앉아있는 게 아니라 회의실도 굉장히 큰 거 잡아서 회의도 하고, 그리고 일할 때 좀 뭐랄까, 이건 내 일, 이건 너 일, 그런 것보다는 내가 도움 줄 수 있는 거에 도움을 주면서 뿌듯함을 느끼고, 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동료에게 도움도 요청해서 힘을 좀 빌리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일의 효율성을 좀 높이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일이 잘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회사 일이 힘든 것도 보통 사람 때문이고, 회사 일이 좋은 것도 보통 주변 사람들 그리고 환경 때문이잖아요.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밥도 맛있게 나오면 또 즐겁고, 이래서 복지 같은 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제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일하는 시간도 많고 정해져 있는 스케줄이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안정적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프리랜서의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일반 직장인들이나 평범한 학생들보다 자유로우면서 폭넓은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포인트를 둔다면 또 굉장히 매력 있는 직업이잖아요.
그렇게 장점들을 뽑아내서 내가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생각을 해서 그것을 일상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정말 재미있는 일도 있고, 또 하다 보면은 이 일이 꽤 나쁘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또 갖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좋아하는 일이 없어요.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뭘 좋아하지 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찾고 있는데 현실이 막 도와주지 않고 그럴 때는 그 상황에 맞게 내가 그 일을 하면서 좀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방법을 찾아보시면 그 일이 점점 좋아지게 된다는 거, 저는 그걸 경험을 했고 지금까지도 저에게 주어진 일을 그렇게 해서 좀 제가 좋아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는 너무 늦게 이거를 깨우쳐서 혹시 여러분들 중 내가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 아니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 현실이 도와주지 않아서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좀 적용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튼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가장 많이 받았던 이메일의 질문을 바탕으로 오늘 컨텐츠를 한번 짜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저도 사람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까먹을 때가 있거든요. 저를 위한 영상이기도 해요. 나중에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싶은 게 맞나? 너무 힘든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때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맞다, 좋아하는 일이 없을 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도 힘들 때는 이 영상을 보고 삶의 반대로 내가 좋아하게끔 적용을 시켜봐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위해서 <laughs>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